내가 행복하냐, 내가 불행하냐를 가늠하는 것은 비교당하기 때문에, 아니면 내가 뭔가와 비교하기 때문에. 비교하지 않으면은 불행할 일이 하나도 없어요. 대부분 내가 불행한 이유는 비교하니까, 내가 비교하니까, 아니면 남이 부다 비교하는 것을 내가 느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빈부의 차, 부자 옆에 서 있는 가난한 사람의 초라한 모습이 나일 경우에 굉장히 내가 위축되고 내가 불행한 것 같고, 뭐 요새는 외모 계급도 있어가지고 이쁜 여자 앞에 서 있는 좀 안 이쁜 여자가 아, 내가 왜 이렇게 불행해, 뭐 이런 느낌. 뭐 남자도 마찬가지죠. 잘 나가는 놈 옆에 좀 후지불하게 서 있으면 굉장히 비교당한 느낌. 그래서 자기 스스로 불행의 크기를 키워나가는 그런 비교 가치에 대한 문화가 너무 일상에서 많다 보니까 저도 많이 비교당하고 있고, 또 여러분도 여러분 일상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엄친아 <laughs> 혹은 뭐 이렇게 비교를 많이 당하는데, 뭐 비교를 통해서 경쟁을 통해서 성장을 해서 인류 문화가 진화했지만, 비교해서 좀 이렇게 열등한 다수에 대한 사람들을 어떻게 위안할 것이며 그들과 어떻게 잘 어우러져서 사이좋게 지낼 것인가에 대한 생각들을 모두가 하면 아마 그 비교보다 더 우수한 가치의 어떤 평가 기준을 자기 스스로 갖는 거 아닌가. 또 하나의 예전에 그 성공의 비결 중에 하나가, 예전에 한 20년 전쯤인가에 내가 어디서 책에서 봤는지 뭐 라디오에서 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분명한 들은 내용이 뭐냐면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밖에 나갈 때 모두가 양말을 신으니까 양말을 왼쪽부터 신는 거예요. 저는 20년째 지금 양말을 왼쪽부터 신어요.
그 양말 한 15년인가 신었더니 그렇게 매일같이 양말을 왼쪽부터 15년인가 신었더니 성공했더라고. 15년 후에. <laughs> 이런 양말 왼쪽부터 신는 얘기 들어본 적 있는 사람? 없죠? 한 명도 없죠? 그러니까 나 20몇 년 전에 내가 운이 좋았던 거야. 재수가 좋았던 거야. 그 얘기를 난 들었어요. 아니야, 어떤 센터랑 하여튼 이런 이상한 잡지에서 봤거나 어디서 봤어. 내가 분명히. 내가 지어낸 게 아니니까 누구한테 들었는데 까먹었지. 여러분들은 저보다 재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걸 못 들은 거예요. 저는 들었고. 그래서 그날 이후로 아침에 양말을 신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게 생각나는 거야. 내가 습관적으로 오른쪽으로 신더라고. 그래서 왼쪽으로 신어. 그 다음에 며칠 동안 그게 너무 불편한 거야. 오른쪽으로 신었다가 다시 벗어서 또 왼쪽부터 신고. 오늘도 왼쪽부터 신고 나왔어요. 그 두 가지입니다. 제가 성공한 게. 딴 게 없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이 소중한 시간에 인생을 다 걸고 여기 앉아 있다면 딴 건 몰라도 두 개는 딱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는 왼쪽부터 양말 신기. 내일 아침부터. 저 이 얘기를 딴 데서 별로 안 했어요. 아주 대한민국 인구 중에 극소수만 지금 이 영업 비밀을 누설하는 거라고. 하고 하나가 이제 웃는 거. 웃는 거는 사실 뭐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이런 행사에 여기 시간을 내고 이 저녁 시간에 이 추운 날씨에 오시는 것 자체가 이미 마음속에 웃음이 가득 찬 분 아니면 여기 오실 수 없기 때문에 <laughs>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강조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하나 딱 왼쪽부터 양말 신길 바라면서, 그 라디오스타 쓴 작가가 최석환이라는 작가인데 뭐 황사만 계속 나랑 같이 해오던 작가예요. 이 친구가 이제 영월에 그냥 우리들은 이제 그냥 목적 없이 여행을 가는 습관들이 있어요. 이 영어하는 사람들은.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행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나도 들은 얘기예요. 뭐 내가 어디 본 얘기가 아니라 다 주워 들은 얘기를 지금 하는 거니까 제가 지은 얘기가 아닙니다. Tourist, 그러니까 이게 그다음에 voyageur, 그다음에 vagabond. 영어 써서 미안하지만 나도 주워 들은 거라서. Tourist면 이제 깃발 들고 막 관광객들 쫙 깃발 따라가는 거, 관광객 그야말로. 그다음에 voyageur는 이제 내가 여행 목적지를 딱 정해놓고 거기에 딱 가가지고 그 주변을 싹 즐기고 딱 돌아오는 거. 계획된 스케줄대로 자기가 설정한 대로 누굴 쫓아가는 건 아니고. 근데 vagabond는 그냥 가는 거. 정처 없이 그냥 가는 거.
이게 이 시나리오 작가가 그냥 갔대요. 거기가 영월이었대요. 지나가다가. 영월만 갔겠습니까? 뭐 정선도 가고 뭐 그 주변에 뭐 태백 다 돌았을 거예요. 돌다 보니까 영월 쪽 왔는데 뭐 라디오 KBS 방송국 간판이 있길래 산속에 왜 방송국이 있지? 그래서 그냥 갔대요. 갔더니 라디오스타 영화에 나오는 그 방송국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길 둘러보니까 예전에는 지방의 방송국이 지방 방송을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원주로 통합되는 바람에 이제 중계소 역할만 하고 있어서 방송국 직원들이 없고 그냥 비어 있는데 경비원만 있어가지고 경비원한테 얘기해가지고 안에 쑥 둘러보니까 뭔가 이 수십 년 동안 영월이라는 지역에서 이 라디오로 사람들의 그 사연들을 나누던 그것이 싹 이미지가 떠오르면서 아, 누구나 인생에서 잘 나가던 시절이 있으면은 언젠가는 뒷전으로 물러날 것이고, 하지만 과거에 그 자기가 잘 나갔을 때의 무용담을 그리워하는 망가진 락 가수가 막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 쓴 거예요. 그래서 영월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나리오 보고 또 왕의 남자 그때 영화 하고 있을 때인데, 극장에서 막 그 관객들 극장에서 막 들 때인데, 그때 이제 왕의 남자나 이렇게 많이 들지 모르고 빚을 다 못 갚을 것 같아가지고 그 다음 영화를 빨리 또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빚쟁이 뒤로 밀 거 아니야. 그래서 막 왕의 남자 편집하자마자 또 열심히 시나리오 써가지고 이제 요걸 다 못 갚으면 다음에 요걸 또 갚습니다. 막 이제 꺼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써놨는데 이렇게 빵 터졌네. 이런 그럼 괜히 썼어 이거를. <laughs> 놀아도 되는데 놀지도 못하고 왕의 남자 4월 며칠까지 그 극장에서 안 내려갔어요. 약 3개월 반을 극장에서 상영을 했는데 크랭크인이 4월 5일이었어요. <laughs> 영화 빵 터졌는데 헌팅 가고 뭐 촬영 준비하고 성공의 그 즐거움도 누리지 못하고 또 영화 가가지고 찍었어요, 그거를. 그래서 영월인 거예요. 영월이 하면 영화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청록다방, 지금도 청록다방 가면은 그 영화 속에서 출연한 다방 주인 아줌마가 그대로 앉아 있어요. 지금도 그거 가면 있어요. 그 아줌마 그대로 있어요. 김양 커피 배달가 했던 그 대사 친 그 아줌마 있죠? 실제 그 다방 주인 아줌마예요. 지금도 있더라고. 올 작년에 갔어, 올 초에 갔었구나. 그래서 그 지역사회의 영화를 통해서 모두가 하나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간직한다는 것은 그 영화가 준 선물이죠. 영화는 그래서도 유명해졌대, 라디오스타 때문에.
어디서 또 주워 들은 게 있는데 공자님 말씀이라고 하나 주워 들었어요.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을까 걱정하지 말고 내가 남을 알아보지 못할까 근심해라. 오, 이 공자님 말씀이에요. <laughs> 어디서 주워 들었어 또. 새겼어요. 아, 나는 왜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거야? 난 이런 사람이야. 난 이런 멋있는 생각을 갖고 있고, 난 이런 능력이 있고, 막 그걸 주장해서 했던 건 다 실패했기 때문에 <laughs> 이제 다른 사람의 생각을 열심히 이제 살펴보고, 저거 참 나한테 없는 좋은 생각이다. 아, 저 좋은 생각을 내가 현실로 뭔가 구현할 수 있다면 좋은 일 아니겠느냐 해서 이제 그다음부터는 남의 생각만 쳐다봐요. <laughs> 남의 말만 듣는 거야. 그래서 성공했잖아. 너 오늘 성공의 영업 비밀 너무 많이 가르쳐주는데 남의 말을 열심히 들으세요. 성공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대화할 때 이래요. 상대방이 막 말을 하면 그 사람 말을 듣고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람 말 듣고 있지 않고 듣는 척하면서 그 다음에 내가 무슨 말을 할까만 계속 생각하는 거야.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아마 여기 반은 그럴 거야, 아마. 있다고 하지 말고 본인도 그렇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에요? 맞죠? 특히 부모님하고 말 얘기할 때, 부부간에 얘기할 때. 그렇죠? 그래서 성공 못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영화 감독을 되게 됐고, 그 다음에 영화 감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갖춰야 될 능력과 덕목이 있다면, 나는 이제 감독으로 유명해지기 전에 제작자 시절에 간첩이 쪄진, 달마야 놀자, 아나키스트 이런 영화를 이제 신인 감독들을 다 데뷔시켰어요. 근데 제작자니까 항상 그 신인 감독이 배우들과 스태프들과 소통하는 것을 주변에서 계속 이제 서포트를 하고 나름 또 필요할 땐 컨트롤도 하고 그런 역할을 했는데, 그때 느낀 것은 여러 가지 자질과 덕목이 있어야 돼. 예를 들어 자기력이라든가 표현력이라든가 테크니컬한 어떤 그 기능에 대한 학습이라 여러 가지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으뜸 의사소통 능력입니다. 의사소통 능력이에요. 의사소통 능력만 있으면 영화감독 아무나 해요. 저는 그걸로 했습니다. 왜? 영화 학교 나온 것도 아니고 나는 연출부나 조감독 영화 현장에 한 번도 가본 적도 없는 사람이 감독을 했단 말이에요. 어떻게? 의사소통 능력으로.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시나리오는 작가가 쓰잖아요. 연기는 배우가 하고, 촬영은 촬영 감독이 하고, 무술은 무술 감독이 해주고, 미술은 미술 감독이 해주고, 음악은 음악 감독이 해주고, 그럼 감독 하는 게 뭐야 도대체?
저 진짜 그런 고민을 했어요. 감독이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스태프들과 배우들이 자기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고 방향을 제시해주고 어느 정도 경계선을 정해주면은 그 안에서 다 해요. 그래서 저는 날라리 감독으로 소문났습니다. 왜냐면 안 해, 뭐를. <laughs> 그냥 해. Ready action cut 오케이 무조건 오케이 하니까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다른 파트들이 뛰어와요. 배우가 와요. 아, 감독님 한 번만 더 가요. 왜? 아, 내 연기가 내가 지금 사실 이걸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잘못, 한 번 더 해. 또 해. 컷 오케이. 아, 한 번만 더. 오케이. 계속 오케이 하는 거야, 나는 계속. 또 촬영감독, 어떤 때 촬영 감독이 한 번만 더 가재. 아, 왜? 뭐 포커스가 안 맞았대. 또 해. 컷 오케이. 계속 오케이만 하는 거야. 그러면 영화 나온다니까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 있는 스태프들이나 배우들이 다 자기 이름 걸고, 자기 미래를 걸고, 자기 얼굴을 걸고, 그리고 하는 사람들 아니야. 거의 목숨을 걸다시피 하고, 밤을 새고, 준비를 하고, 인생의 승부를 거는 현장인데, 감독이 자꾸 오케이 오케이 하면은 불안할 거 아니에요. 뛰어온다고. 한 번 더 가자고. 난 thank you지. <laughs> 가만히 있어도 thank you지. 그래서 나는 별명이 one take 오케이 감독이에요. 저는 꿈이 없었어요. 그 꿈이 없는 게 너무 자랑스러워요, 저는. 왜? 꿈이라는 것은 어렸을 때 가져야 된 뭐 필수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거 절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 어렸을 때 자기가 세상에 대해서 알고 있는 정보가 얼마나 되겠어? 정보 부족으로 인해서 오판한 설정, 그게 꿈입니다. 꿈의 본질은. 꿈은 끊임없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고, 진정한 꿈은 마흔이 넘어야 꿈의 구체적인 설계를 할 수가 있어요. 마흔 전에 꾸는 꿈은 정보 부족으로 인한 오판. 그래요, 안 그래요? 아, 이거 왜 박수 쳐? 맞잖아요, 진짜? 진짜 요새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가 어렸을 때는 영화감독의 꿈입니다 하는 그 애는 반에서 한 명도 없었어. 왜냐면 영화감독이 난 직업이 있는지도 몰랐으니까. 다 그냥 의사, 뭐 과학자, 뭐 선생님, 뭐 우리 저랑 연배 비슷한 50대 분들은 다 그렇게 썼어요. 교사, 공무원, 군인, 대통령 이게 다 꿈이에요, 이제. 근데 그거밖에 아는 정보가 없으니까.
근데 그 꿈을 키우려고, 그 꿈을 놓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했는데 나이가 30이 넘어 40이 됐는데 그 꿈을 놓지 않았는데 그 꿈을 이루지 못했어. 그러면 뭐야? 꿈이 나를 배신한 거야. 내가 꿈을 배신한 거야. 둘 중에 하나가 배신한 거지. 그 꿈이 나를 배신한 거야. 뭐 반대로 내가 그 꿈을 배신한 거지. 그럼 그 꿈으로부터 배신당한 나는 어디 가서 보상받지? 그렇게 확률적으로 불리한 설정을 왜 해야 돼? <laughs> 그렇지 않을까요? 난 당신의 꿈이 바뀌길 바래. 21살에 <laughs> 자기가 영화감독의 꿈이다. 얼마 전에 몇 년 전인가 어디 대학생 아주 유명한 뭐 스카이 대학이야. 대학교 4학년인가 뭐 이렇게 강의하다가 저는 꿈이 뭐 너 꿈 얘기하길래 너 꿈 뭐냐 그러니까 유엔 사무총장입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뭐? <laughs> 야, 유엔 사무총장은 꿈이 아니고 직급이야, 직급. <laughs> 직업이라고 임마. 너 직업을 얘기하지 말고 꿈을 얘기해봐. 너 이렇게 얘기했다고. 영화 감독은 직업이에요. 꿈이 아닙니다. 만약에 난 영화 감독이 되고 싶습니다. 제 꿈은요, 지금 세상은 내가 아는 바에 이러이러하고 내 아버님과 내 어머님 세상은 저러저러했고 내 친구들 세상은 이러이러한데 이러이러한 세상에서 나의 생각은 저러저러한 것을 얘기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이 좋은 생각을 여러분들과 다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그런 꿈을 갖고 있는데 그 꿈을 좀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영화감독이라는 직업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 꿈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꿈이 영화감독이 말하는 것은 넌 꿈이 뭔지 모른다는 걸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 나한테. 그 공길이 역할의 이준기 역할은 유명 배우 두 명이 그 빠꾸를 나가지고 못했는데 그 유명 배우 두 명을 그 실명으로 거론할 수가 없어요. 왜? 저희 카메라가 있어서. 카메라 없으면 내가 하는데. 거기는 오디션을 뽑아서 이제 신인을 뽑은 거예요. 오디션을 뭐 몇십 명 정도 이제 조감독들이 먼저 보면은 그걸 제가 영상으로 딱 보고서 다다닥 골라가지고 한 30명 갖고 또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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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최종 4명까지 이제 올려서 4명을 이렇게 30분씩 시간을 줘서 개별적으로 오디션을 보는데 저 여기 장생 역할로 이미 캐스팅된 감우성, 여기 또 연산 역할의 정진영, 또 제작자 뭐 이렇게 쭉 앉아가지고 오디션을 30분씩 주고 한 사람씩 4명을 최종적으로 본 거예요. 딱 보고 그중에 이준기가 하나 있는 거죠. 끝나고 나서 이제 여기 이제 같이 할 사람들한테 물어봤죠. 근데 다들 이준기를 반대하는 거야. 왜냐면 이준기가 연기를 제일 못했거든.
근데 나는 이준기를 한다 그랬어. 나보다 왜 이준기냐고 나한테 묻더라고. 걔가 물구나무를 제일 멋있게 해. 그거였어요, 나는. 걔 물구나무 잘해가지고 캐스팅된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왕의 낙엽 다 보셨겠지만, 그 궁에 처음에 들어가서 왕을 웃기지 않으면 너희들이 죽는다. 왕을 웃기려고 장생이가 막 그냥 자기가 온갖 노하우를 다 동원했는데 왕이 웃지 않죠. 아주 모멸감과 수치심과 그 쪼그라드는 그런 곤란한 상황에 처했을 때 이준기가 탁 튀어나와서 예끼 이놈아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윗입 대령이라고 물구나무 팍 쓰죠. 물구나무 팍. 그 물구나무를 오디션의 한 대목에 제가 넣어놨어요. 근데 물구나무를 T자로 딱 쓰는 T 딱. 다른 그 4명 중에 3명은 물구나무 섰는데 막 쓰러지고 막 빼딱하고 막 잘 못 쓰는 거야. 저한테는 그 장면이 그 영화에서 제일 중요한 장면이었거든. 연기는 조금 잘하나 조금 못하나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어차피 관객한테는 한 사람만 보여줄 거니까. 이준기보다 더 잘하는 비교할 수 있는 배우를 둘을 계속 보여주면은 비교당해서 쟤가 준기가 못해, 뭐 얘가 더 잘해, 비교를 하면은 얘가 못한다는 게 증명이 되지만 비교 가치가 없는데 안 그래요? 아까도 처음에 얘기했죠. 비교 가치가 없으면은 그것이 답니다. 그래서 준기는 연기를 잘해서 뽑은 게 아니라 물구나무를 잘해서 뽑은 거예요. 만약에 그 장면에서 왕이 웃어야 될 그 순간에 관객도 같이 웃지 않으면은 저는 영화를 실패한 관객들한테 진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영화가 무너져요. 그래서 완벽하게 왕의 웃음과 동시에 웃기 전까지는 쪼릿쪼릿쪼릿 하다가 왕의 웃음이 탁 터질 때 관객도 같이 팍 터져줘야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관객을 이제 이리저리 끌고 다녀도 이제 되는 후킹 포인트인데, 그 순간에 제가 상상했던 장면을 가장 멋지게 물구나무를 서준 게 이준기였기 때문에 이준기를 캐스팅한 거예요. 굉장히 좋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연예인 예술가가 정치적 발언을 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그 정치인이나 혹은 그 정치를 굉장한 어떤 특정한 사람들의 전유물처럼 권력화시키는 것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비난을 하는 거죠. 사실은 모든 인간은 태어나서부터 다 정치적 동물입니다.
사람은 둘만 있으면은 정치적 행위를 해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 정치가 무슨 특별한 사람들이 자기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행위라고 하는 것은 아주 저급한 단계. 국가 성숙도 최하위인 경우이고 최상위로 가면 갈수록 연예인이나 뭐 예술가뿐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다 정치적인 발언과 행동을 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이미 성숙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 연예인이나 아까 얘기한 그 예술가들이 선도하는 것은 먼저 매를 맞는 거예요. 먼저 매를 맞는 사람한테 박수를 쳐주는 사회가 올바른 사회라는 거죠. 웃음이 가득 찬 분 아니면 여기 오실 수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강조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하나 딱 왼쪽부터 연마시길 바라면서, 그 라디오스타 쓴 작가가 최석환이라는 작가인데 뭐 황사만 계속 나랑 같이 해오던 작가예요. 이 친구가 이제 영월에 그냥 우리들은 이제 그냥 목적 없이 여행을 가는 습관들이 있어요. 이 영화하는 사람들은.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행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나도 들은 얘기예요. 뭐 내가 어디 본 얘기가 아니라 다 주워 들은 얘기를 지금 하는 거니까 제가 지은 얘기가 아닙니다. Tourist, 그러니까 이게 그다음에 voyageur, 그다음에 vagabond. 영어 써서 미안하지만 나도 주워 들은 거라서. Tourist면 이제 깃발 들고 막 관광객들 쫙 깃발 따라가는 거, 관광객 그야말로. 그다음에 voyageur는 이제 내가 여행 목적지를 딱 정해놓고 거기에 딱 가가지고 그 주변을 싹 즐기고 딱 돌아오는 거. 계획된 스케줄대로 자기가 설정한 대로 누굴 쫓아가는 건 아니고. 근데 vagabond는 그냥 가는 거. 정처 없이 그냥 가는 거. 이게 이 시나리오 작가가 그냥 갔대요. 거기가 영월이었대요. 지나가다가. 영월만 갔겠습니까? 뭐 정선도 가고 뭐 그 주변에 뭐 태백 다 돌았을 거예요. 돌다 보니까 영월 쪽 왔는데 뭐 라디오 KBS 방송국 간판이 있길래 산속에 왜 방송국이 있지? 그래서 그냥 갔대요. 갔더니 라디오스타 영화에 나오는 그 방송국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둘러보니까 예전에는 지방의 방송국이 지방 방송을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원주로 통합되는 바람에 이제 중계소 역할만 하고 있어서 방송국 직원들이 없고 그냥 비어 있는데 경비원만 있어가지고 경비원한테 얘기해가지고 안에 쑥 둘러보니까 뭔가 이 수십 년 동안 영월이라는 지역에서 이 라디오로 사람들의 그 사연들을 나누던 그것이 싹 이미지가 떠오르면서 누구나 인생에서 잘 나가던 시절이 있으면은 언젠가는 뒷전으로 물러날 것이고, 하지만 과거에 그 자기가 잘 나갔을 때의 무용담을 그리워하는 망가진 락 가수가 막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 쓴 거예요. 그래서 영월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나리오 보고 또 왕의 남자 그때 영화 하고 있을 때인데, 극장에서 막 그 관객들 극장에서 막 들 때인데, 그때 이제 왕의 남자나 이렇게 많이 들지 모르고 빚을 다 못 갚을 것 같아가지고 그 다음 영화를 빨리 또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빚쟁이 뒤로 밀 거 아니야. 그래서 막 왕의 남자 편집하자마자 또 열심히 시나리오 써가지고 이제 요걸 다 못 갚으면 다음에 요걸 또 갚습니다. 막 이제 꺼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써놨는데, 이런 양말 왼쪽부터 신는 얘기 들어본 적 있는 사람 없죠? 한 명도 없죠? 그러니까 나 20몇 년 전에 내가 운이 좋았던 거야. 재수가 좋았던 거야. 그 얘기를 난 들었어요. 아니야, 어떤 센터랑 하여튼 이런 이상한 잡지에서 봤거나 어디서 봤어. 내가 분명히. 내가 지어낸 게 아니니까 누구한테 들었는데 까먹었지. 여러분들은 저보다 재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걸 못 들은 거예요. 저는 들었고. 그래서 그날 이후로 아침에 양말을 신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게 생각나는 거야. 내가 습관적으로 오른쪽으로 신더라고. 그래서 왼쪽으로 신어. 그 다음에 며칠 동안 그게 너무 불편한 거야. 오른쪽으로 신었다가 다시 벗어서 또 왼쪽부터 신고. 오늘도 왼쪽부터 신고 나왔어요. 그 두 가지입니다. 제가 성공한 게. 딴 게 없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이 소중한 시간에 인생을 다 걸고 여기 앉아 있다면 딴 건 몰라도 두 개는 딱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는 왼쪽부터 양말 신기. 내일 아침부터. 저 이 얘기를 딴 데서 별로 안 했어요. 아주 대한민국 인구 중에 극소수만 지금 이 영업 비밀을 누설하는 거라고. 하고 하나가 이제 웃는 거. 웃는 거는 사실 뭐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이런 행사에 여기 시간을 내고 이 저녁 시간에 이 추운 날씨에 오시는 것 자체가 이미 마음속에 내가 행복하냐, 내가 불행하냐를 가늠하는 것은 비교당하기 때문에, 아니면 내가 뭔가와 비교하기 때문에. 비교하지 않으면은 불행할 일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대부분 내가 불행한 이유는 비교하니까, 내가 비교하니까, 아니면 남이 비교하는 것을 내가 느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빈부의 차, 부자 옆에 서 있는 가난한 사람의 초라한 모습이 나일 경우에 굉장히 내가 위축되고 내가 불행한 것 같고, 뭐 요새는 외모 계급도 있어가지고 이쁜 여자 앞에 서 있는 좀 안 이쁜 여자가 아, 내가 왜 이렇게 불행해, 뭐 이런 느낌. 뭐 남자도 마찬가지죠. 잘 나가는 놈 옆에 좀 후지불하게 서 있으면 굉장히 비교당한 느낌. 그래서 자기 스스로 불행의 크기를 키워나가는 그런 비교 가치에 대한 문화가 너무 일상에서 많다 보니까 저도 많이 비교당하고 있고, 또 여러분도 여러분 일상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엄친아 <laughs> 혹은 뭐 이렇게 비교를 많이 당하는데, 뭐 비교를 통해서 경쟁을 통해서 성장을 해서 인류 문화가 진화했지만, 비교해서 좀 이렇게 열등한 다수에 대한 사람들을 어떻게 위안할 것이며 그들과 어떻게 잘 어우러져서 사이좋게 지낼 것인가에 대한 생각들을 모두가 하면 아마 그 비교보다 더 우수한 가치의 어떤 평가 기준을 자기 스스로 갖는 거 아닌가. 또 하나의 예전에 그 성공의 비결 중에 하나가, 예전에 한 20년 전쯤인가에 내가 어디서 책에서 봤는지 뭐 라디오에서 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분명한 들은 내용이 뭐냐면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밖에 나갈 때 모두가 양말을 신으니까 양말을 왼쪽부터 신는 거예요. 저는 20년째 지금 양말을 왼쪽부터 신어요. 그 양말 한 15년인가 신었더니 그렇게 매일같이 양말을 왼쪽부터 15년인가 신었더니 성공했더라고. 15년 후에. <laughs>